번쩍! 버튼을 안 눌러서 영상이 녹화가 안 됐어.
불도 안 됐어, 그래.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타버리는데
금방 타네. 와, 불이 진짜 세다.
이게 햇볕하고 이래가지고 수고했어. 집 짓느라고.
아, 진짜 시원해.
그래?
아,
테이블 두 개 피니까 좋네.
가까운 게 진짜 좋긴 하다, 그지?
응. 장난 아니지?
응. 아, 근데 날씨 이게 11월 날씨 맞아? 제니, 응?
이거 여기다,
옷 입어. 그래도 갑자기 추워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이거 있잖아, 여기. 옷이.
뭐?
바로 뒤에 있잖아, 옷이.
삼겹살 판에 구우니까 불이 안 올라오네.
그지?
응.
마누라, 마누라.
나 싸주는 거야?
싸줘?
응.
왜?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 나중에 그냥 시큰 쉬는데 왜 이렇게.
응.
그게 뭔 소리인지 모르지?
와서 막 줄 서서 체크인하고 짐 옮기고 막 집 짓고 그러다가 배고파서 막 먹기 바빴더니 못 본 것 같아, 이렇게.
응. 타네, 타네. 그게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야.
언제쯤 우리는 여유가 생길까, 다니면서.
아유, 그러니까.
그냥
하나만 올려?
두 개 다 올릴까?
그래. 복잡해.
그래.
<laughs> 그치?
맞아. 제니가 정답이야.
커도 괜찮아. 커도 이게 부드럽더라고. 줘봐.
왜?
너무 크잖아. 이거 작잖아.
아니, 그냥 먹. 아니, 그냥 먹을 거야.
매워서 안 먹을 것 같아가지고.
아, 따뜻하니까 너무 좋다.
옷이?
날씨가.
그래.
지난주에 엄청 추웠잖아.
그러니까.
거기가 그렇게 추운지 몰랐지. 근데 또
막 손 시렵고 발 시렵고.
그날이 또 갑자기 추운 날이었어. 근데 강원도 화천에 춘천보다 위야. 양구 있는데.
너는 진짜 그런 거 관심 있고 재밌나 봐.
나는 지도 보는 거 좋아해. 옛날부터 지도 보면서 가고 싶었어. 집을 떠나.
우두대거 먹지 마. 그것도 이다 칠 수 있어.
알아서 할게.
그러면서 맨날 나보고 뭐.
뭐.
그러면서 계속 옷 입으라 그러고 막 계속 그러잖아.
옷도 먹고.
응? 라면 하나 갖고 왔어?
응.
옛날에 이렇게 해서 건조시켰어.
아, 오늘 천천히 잣 떼고 자자.
오케이. 좋았어. 싸 먹어봐. 상추 많이 먹으면 좋대잖아.
그렇긴 해.
그치?
응. 수수에 고기 먹는 거 죄 짓는데, 그치? 상추라도 많이 먹어야지.
먹으면서 그러지 않기.
네.
응?
밥도 넣고.
밥도 좀 넣고. 우리 진짜 밥 <clears throat> 많이 먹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많이 푼 것도 아닌데 1인분이 아니고 반인분이야. 내가 음식 만들면 네가 막 겁먹잖아. 많이 할까 봐.
야, 그래? 그죠? 좀 많이 하는 편이지. 좀 많이 하는 편이지.
근데 어떤 게 많은지 적당한지 기준도 없더라고. 막 네가 놀랬는데 다 먹었단 말이야.
뭘 할 때 냄비나 이런 그릇 종류를 작은 걸 쓰면 돼.
그러면 아무래도 작게 하지.
하긴 보통 카레 같은 거 할 때 <laughs> 하다 보면은 한 솥에 했는데 나중에 두 손 나오잖아.
근데 요즘엔 많이 안 해.
아니, 수제비를 했는데 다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반죽할 때 밀가루 이만큼만 넣잖아.
이거 뭐.
<laughs> 그러면 더 넣으라고 막 지니까. 그치?
아무튼 저기 뭐
뭐.
니가 저 1인분도 안 되게 반죽했더라고.
근데 그때 딱 잘 먹었잖아.
응.
그래.
그리고 다른 것도 먹었지, 그래서.
근데 제니가 진짜 약간 모자르다 생각한 때 탁 넣는 것 같아. 거기 있는 거 그만큼 다시 넣어. <laughs> 그러니까 양이 이만해지는 거야. 아니 뭐 저기 먹지 말라는 게 아니라.
땡겨봐, 땡겨봐. 뜨거, 뜨거, 뜨거.
먹으라고? 응, 그렇게 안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 뜨거.
안 뜨거워?
응. 장작에다 넣으면 금방 타서 없어져. 어디다 넣냐? 여기 빈 공간 있지. 여기 옆에 여기다.
아, 아.
여기다 두는 거야, 그냥. 그냥 마냥 두는 거지, 거기다.
여기도 분위기 좋다.
캠핑
어, camping 느낌 나네.
진짜 냄새가 나네.
응. 찌개 냄새 난다. 우리도 빨리 가서 끓여 먹어야 되겠다. 한겨울에 캠핑하기 힘드니까 여기 글램핑 올까 했었거든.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
그래.
따뜻하네.
글램핑.
안 추울 것 같아.
글램핑은 얼마야?
모르겠어. 한 10만 원 하지 않을까? 근데 님은 경로우대. <laughs>
몇 프로?
와, 반? 50%? 확실하지 않아. 어, 어, 알았어.
그거 한번 알아봐. 아, 여기는 바비큐장이지.
음.
빈자리가 더 많아. 거의 다 됐는데.
감자 어때?
아직 안 탔는데, 있겠지 뭐.
어.
손 뜨거워?
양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불이 좀 약한데?
세게 해드릴게요.
네. 고춧가루?
고춧가루 아니지, 고기.
아, 고기. 어, 우리 새우 갖고 온
쉽다니까. 어? 안 갖고 온 거 아니야?
새우.
냉동실에서 안 갖고 온 거 아니야? 냉동실에 넣어놨지?
안 넣었어, 엄마 아침에?
아, 냉동실에 안 열어봤어.
아니, 새우를 빼먹으면 뭘로 맛을 내지?
아이, 진짜.
고기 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다시다?
아이, 모르겠다.
아침에 엄마가 다 챙겼잖아.
그러니까.
됐어.
미안해.
아니야. 마법의 가루 넣으니까. 어휴, 우와. 아, 뜨거워. 아, 진짜 불 장난 아니다. 금방이. 야, 불 좋다. 칼로 이렇게 예쁘게 하던데, 다른 사람들은.
감자가 익었나 봐.
감자 익었어?
여기 있잖아. 다 익었어.
하나는 어딨어?
여기 있잖아.
아, 거기구나.
응, 응. 감자 냄새 난다. 그치?
음.
안 나?
아,
우와, 뜨거워. 이쪽으로 바람 부니까. Thank you.
간이 되나 모르겠네. 어때?
싱거워.
<laughs> 네.
근데 안 돼, 싱겁게 먹어야지. 그지?
소금 좀 넣을까? 뭐 넣을까?
소금.
어, 갖고 올게.
<coughs> 그냥 먹어도 되는데. 와, 불이.
너무 세?
아니, 불이 이쪽으로 자꾸 와.
응?
완전 잘하네?
오늘 약간 식은 것 같은데?
금방 식지.
두부 쪽에?
겨울인데.
맛있어?
맛있어.
아, 왜? 왜 쳐다봐?
뜨거워서. 그냥 보지도 못해?
아, 뭔가 할 말이 있는 건지, 뭐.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날 볼 때 속으로, 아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날 보는 것 같아.
응.
아유.
나중에 얘기해줄게.
아, 뭐야?
<laughs>
<laughs> 빨리 얘기해.
좀 이따가.
아, 왜 좀 있다야?
응?
왜 좀 있다야? 방귀 꼈어?
<laughs> 아니. 너 그거 묻은 거 뭐야?
뭐?
이거.
아!
진짜.
<laughs>
야.
그거 하려고 쳐다봤. 아니 지금 얘기해보라며. 그러니까 이래봐.
내가 닦았어. 아직도 있어?
없어.
아, 진짜. 아, 열받아. 완전히 당했어.
나 완전 시커매 지금도.
어?
<laughs>
순두부 식어서 데우고 있는데, 데우고 있어. 어. 그쵸.
매점 문 아직 안 닫았어.
근데.
그럼 얘기해 주는 거야.
아, 뭐 원해?
아니 불빛이 보여서 얘기해 주는 거야.
뭐 살 거 있으면 빨리 사야 돼. 좀 있으면 문 닫아. 이 냄비가 여기 왜 또 올라와 있냐고. <laughs>
순두부 라면.
결국 라면, 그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근데 들고 있으면 힘들잖아. 되게 불안하게 한다.
<laughs> 아, 안 되겠다.
나 그냥,
이게 너무 높아. 그지?
어. 라면 달라고요?
넣어주세요. 네. 그쪽에
스프도 안 넣어도 돼?
될 것 같아.
응.
익었을 것 같아. 먹어봐.
오케이. 순두부 라면. 근데 우리가 저 불을 제니?
응?
맛있게 먹어볼게요.
응.
<laughs> 매점 진짜 안 가도 돼?
예?
어디 가?
근데 언제 잘 건데?
우리 한참 있다 자야지. 많이 먹었는데.
그러면 가야지. 뭐라고?
내가 가. 자, 갔다 온다며.
응.
자, 가방 메고
유치원 갔다 올게.
갔다 와.
응.
하나만 사. 과자 먹을까? 아이스크림 먹을까? 같이 갈래?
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저건 어떻게 같이 가? 거기다 이제 끓여봐.
아, 이거는 또 왜 올라와 있는 거야? 지금 오늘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올라와 있는데 또 밥 먹으려고. <laughs> 그냥 진짜 많이 민망하다. 너무 많이 먹어서.
김치를 넣은 것 같은데, 언니. 뭐 넣지?
싱거울 것 같아서 김치 넣었지.
그치?
응.
신맛 나.
그럼 이상하겠는데?
아니야, 괜찮아.
근데 밥이 다 어디로 갔어?
밥은 밥만 넣지. 엄마가 또 맨밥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맨밥을 안 먹지. 이게 순두부가 남았으니까 라면 넣은 거야.
알아?
또 남았으니까 또 밥을 넣은 거야.
네.
나 혼자 매장 가면 안 돼.
왜? 아, 뭐 샀어?
나 절제가 안 돼.
뭐 샀냐고 빨리 얘기해.
저기 있네.
어, 어디? 뭐야, 이거 또 큰 거.
그러니까 같이 가든가 네가 가야지.
뭐야?
나 왜 그러지?
하나 먹고 자자. 그지?
에휴,
왜?
내가 해놓고도 어이없어.
아니야, 괜찮아. 어제도 마트 가서
아니, 그러는 거.
무슨 떡 사면은 떡 3개 더 준다고 해가지고 <laughs> 갑자기 막 사왔잖아, 떡을 4팩이나.
나 왜 그러지? 신기하네.
처음에는 육개장 맛이 나더니 이제는 한우밥 맛이 나는데?
신기하네. 어? 어디 불꽃놀이야?
그런가 보네.
왜?
나 지금 화장실 갔다 왔거든?
응.
거울 봤거든?
응.
나 여기 이렇게 시커멓던데? <laughs> 진짜. 나 아까 엄마가 나 아까 닦아준 거 아니었어?
네가 닦았잖아.
아니, 여기 시커멓던데 뭘 닦아.
아, 지가 이렇게 닦아서 그래서 이제 괜찮아. 아직 아니 시커매 이랬는데.
<laughs> 나 지금 계속 이러고 다닌 거 오늘? 화장실 들어가자마자 <laughs> 이랬다니까.
깜짝 놀랬다고?
어, 들어가자마자. 그럼 계속 나 보면서 여기 보였겠네? 계속 그러고 있어.
응.
<laughs> 나 진짜.
나중에는 익숙해지니까 안 보였지. 이 나무가 그을림이 나는 나무일 수도 있어. 뭔지 알지?
음, 짠, 짠.
치웠어.
단발머리.
어?
단발머리지 또.
아휴, 단발머리.
앞머리 먹지 마.
단발머리. 내가 조금 먹었. 진짜 미안해. 미안한 짓은 한 번으로 줄게.
근데 이게 뭐 하는 거야?
<laughs> 앞머리 먹지 말래매.
<laughs> 지금 이렇게 하고 있었잖아.
왜 앞머리 먹지 말래매.
근데 뭐 먹고 있었던 거야?
뒷머리. 뒷머리 먹으니까. 내가 뒷머리 먹었는데.
어? 이거 제니 뒤통수네?
그러니까 나야 나. 미안해가지고 앞머리 안 먹었는데 뒤에 먹어도 미안하네.
언니 좀 쉬겠어. 힐링. 힐링 타임.
응, 그래. 근데 멍 때려.
응. 이제 말 시키지 마.
응. 오늘 매점에 나 혼자 가면 안 돼.
어?
네가 갔다 오던가 이래 매점.
그래.
같이 가던가.
응.
안 먹어서 안 먹는다고 어지러운 건 아닌 것 같아. 나 지금 어지러워. 그렇게 먹었는데.
너 많이 먹어서 어지러운 거지. 난 배부르면 어지럽던데? 이제 자야 할 시간이야. 가자. 저거 이렇게 한 바퀴 돌고 갈까? 응.
근데
응.
띄엄띄엄은 안 가더라.
어, 띄엄띄엄 있지?
아니, 띄엄띄엄 있는데 넓으니까 그래도 꽤 여러 텐트가 안.
근데 가, 어. 아니, 다 같이 줄 서서 들어왔으면서 밥 먹고 싹 나가버려.
<laughs>
약간 배신감이야, 그지?
와, 멋있다. 잘 놀다 갑니다. 고맙습니다.
급하게 하네, 오늘은.